노마다의 지구촌 마실 이야기.
아주 딱딱한 모래야. 어?
엄청 딱딱해.
말도 탈 수 있을 것 같고 자전거도 탈 수 있는.
자동차가 달려도 좋겠는데?
어.
거북이 알 아닐까? 아마 이거 공룡 알일 거야. <laughs> Hi.
Hi. 에마부인. <laughs>
<laughs> 에마 부인 바다에 가다.
거북알이
홍합, 홍합집이.
도다리까지 있어.
<laughs> 이 캠핑장은 규모가 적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텐트 사이트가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곳에서는 주방은 우리 차지입니다. 더니든 캠핑장에서 저녁을 준비합니다. 어, 고기예요.
닭가슴살 야채 볶음을 해보려고요.
와,
닭이 저렴하더라고, 소고기보다. 그런데 닭이 커요, 아주.
뉴질랜드에선 유난히 저렴한 것이 닭고기입니다. International game. 와, 한국의 명예를 걸고. <laughs> 와, 와, 잘했어. 뉴질랜드는 이겨야 돼. 지면 집에 못 가. <laughs> 우드호 가든? 어, 좋다. 걸어도 좋고요. 자전거 타기도 좋아요. 그런데 botanic garden은 어디 가나 도시마다 있지만 참 예뻐.
어. 아니 근데 그리고 뚝배기 다 있다. 뚝배기 있으면서
어.
얘네 지형을 참 잘 이용한다.
집들이 그동안 뉴질랜드에서 보던 것과는 달리 묘한 이국적인 느낌을 줍니다. 뉴질랜드의 명문대학으로 손꼽히는 오타고 대학입니다.
직진. 어.
오타고 Museum 환영 환영한대잖아. 웰컴 환영.
우리가 가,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곳,
아, 우리 남태평양, 여기서 남태평양을 자꾸 생각하자.
남태평양의 한 세 개 섬 생각했었는데 피지, 통가, 아, 어,
네. 여기 피지, 사모아, 통가. 뭐 아쉽게 포기했잖아. 어?
여기서 이 지도를 보니 더 아쉽네.
여기서 왜 포기했나요? 얘네가 되게 우기래, 지금이.
어, 맞아.
그래서 비가 되게 많이 와서 가봤자 그 간만큼 못한다고 해서 돈도 없었지만 포기.
어, 전시물이 백오십만 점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거 뭐야?
그런데 모든 것이 다 무료라는 게 더 좋죠.
내 오른쪽에
와, 이 대왕조개다. 대왕조개를 여기서 만나네.
이렇게 많이 돌아다녔다는 얘기지.
어, 와,
해양산업이 안 발달할 수가 없어요.
와, 이게 무슨 고래야. 유니온 증기선 회사의 배가 이런 과정을 거쳐서 발달해왔던.
응. 유니온 증기선?
네. 고래가 대단하다, 이게. 사람도 잡아, 잡아 먹히면 뱃속에 들어가겠는데. 이건 어떤 동물이길래 이렇게 컸을까요? 와, 고래뼈네요. 고래 턱뼈가 이렇게 커.
아니.
Whisper Dish라는 건데요. 참 신기한 게 여기다가 말을 하면 저 건너편에 있는 사람이 선명하게 들어요. 바로 내 뒤에서 말하는 것처럼.
완전 산꼭대기.
와, 이 안에 들어가 봐라.
열두 시 십육 분인데?
아, 그럼 방금 넘었는데. 와,
여보, 우리 집 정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고마워요. 환영해줘서.
<laughs>
어, 더니든 기차역입니다. 어, 천, 뉴질랜드 와서 보름 만에 기차 처음 봐요.
나 진짜 처음 봐.
와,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이거 가는 기차 맞아?
그런데, 그런데 이것도 저거 보면 더니든 Railway잖아.
어, 어,
어디 멀리 가는 게 아니야. Settlers Museum입니다. 여기도 마오리 문화가 많네. 이제 이 지역, 오타고 지역을 설명, 역사를 나타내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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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천팔백이십삼 년에 오타고에서 이제 구두로 협약을 맺어, 조약을 맺어.
그래서 어, 원주민하고 영국 애들하고 마오리족하고 영국 애들하고
마오리하고, 어, 어. 그러다가 이제 천팔백사십 년에 와이탕기 조약을 맺어.
둘이서 이렇게 응,
어. 그래서 이제 같이 살기로 해.
응,
마오리족하고 이렇게 서구인들하고.
어, 사이좋게 응.
어. 그래서 이제 천팔백육십 년대 이제 골드러시가 있는 거야. 골드러시가, 어, 그 금과 금을 골드러시 때 영국 사람, 유대인, 중국인, 독일인, 스칸디나비아 사람들이 대거 이제 유입을 해.
금이 발견된 거지. 걔가 이제 모여. 어.
다민족 국가가 되는 거지. 파도를 넘어서
왜 이렇게 떠나와야만 했을까? 영국에서.
새로운 대륙, 미지에 대한 그런 호기심도 있었을 거고, 유럽 구대륙에서의 삶이 녹록치 않아서,
여기 그리고 여긴 종교인들이 왔잖아. 장로교 종교인들이래.
어,
그 종교인들의 신념은 또 대단하지요?
그 도시 아니야? 에딘버러. 더니든은 디지털로 간다.